주세요. 오늘 여러분들 초특급 게스트! 저랑 좀 친한데 좀 유명하신 분이에요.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분일 거예요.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. 진짜 힘들게 제가 게스트 모셔놨습니다. 아, 진짜 힘들게 모셔놨는데, 와. 자, 말해주세요!
네, 안녕하세요. 게렌입니다. 간다! 좋아, 얻었다.
야!
잡아라. 오케이. 뭐야?
<laughs>
나 시메트한테 밀렸어.
야!
오케이.
<laughs>
정리! 뻥조로 치소로!
내 거지로! <laughs>
뭐야? 아니! 들어오셔야죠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나, 뭐겠지? 에헷,
아니, 지 빙벽에 지가 막히면 어떡해. <laughs>
시메트라 일로와, 이 자식아. 아까부터 이게.
말하고.
좋았어. 오케이, 알았다.
나이스! <laughs> 아, 도망가요!
왜 일로와? 너 아까 나 괴롭혔지? 왜 일로 어딨어? 오케이, 나이스. 다시 한번 넣어야지.
네!
오케이, 토르비욘 간다! 그렇지. 한 번 더.
예!
오케이. <laughs> 또 해보자 이거지?
아, 우연이야.
오케이.
이거 우연이었단다, 친구야.
안 나갑니다. 허차.
용서하시오.
뭐야? 안녕히 가세요. 오케이. 죽었다.
야!
<laughs>
I believe I can fly.
<laughs>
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좋았어. 안돼, 안돼.
야!
아!
고마워요, 언제나.
토르비욘 들어오셔야죠. 그렇지. 아. 아.
<laughs> 그냥 못하네, 너는.
그렇지. 아, 뺏지 마!
야!
뺏지 마! 아! 끝나고 봐. 아!
어서! 겐지야, 겐지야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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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<laughs> 죽지 않아, 죽지 않아.
으흐.